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아, 음, 날씨는 <clears throat> 음, 날씨가 몹시 춥습니다. 음, 음, 기온이 갑자기 많이 떨어져서 어, 어, 한, 얼마 전만 해도 어, 봄날 같은 날씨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또 기온이 많이 기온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또 떨어졌습니다. 아, 내년 총선에 정치계가 격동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새로운 참, 참신, 참신하고 새로운 그, 어, 인물이 등장하고, 어, 용트림을 하는 그런 용 같은 인물이 나와서 걸출한 한국의 지도자가 아, 다시 태어나는 그런 시기로 한국에 희망을 주는 그런 인물을 아, 국민들은 원합니다. 음, 에, 그래서 젊은 사람도 어, 그 정치인의 분포도라는 것이 예, 한 곳에 너무 집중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그것도 어, 조합이 잘 맞아야 합니다. 젊은 사람, 중진들, 또 원로 정치인 이렇게 예, 모두 잘 그 조합이 이루어질 때 정치가 어, 불협화음 없이 예, 하모니를 잘 이룰 수가 있다. 그 전에 내가 잠깐 들었는데 외국에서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어, 하늘 높은지 뭐 지지율이 올라가서 어, 대통령이 되는 것은 기정사실이다, 이런 보도도 지금 많이 나옵니다. 그 외국의 그 트럼프 대통령에 비할 어, 비견되는 우리나라 사람은 그 백종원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제, 제가 듭니다. 그 요식업계에 완전히 그 어, 기발한 아이디어를 어, 창출해내는 사업가가 사업을 잘하는 사람이 정치도 잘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의 트럼프는 백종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누구를 어, 누구누구하고 연결돼 가지고 어느 사람을 띄운다, 아, 뭐 연결되어 있다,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들어만 달라. 근데 백종원이라는 그 회장도 그 정치계에서 그 하마평에 한번 올랐습니다. 그 하마평이라는 것도 한자입니다. 음, 마, 말하자면은 지금의 그 종로에 가면은 하마평이라는 그 비석이 있습니다. 저, 저도 고전을 많이 둘러봅니다. 거기에서 옛날에 하마평이라는 거는, 아, 이제 그 마부가, 어? 마부가, 아, 그 정말로 높은 벼슬에 있는 사람들을, 어, 주인을, 주인장을 모시고 거기서 이제 말을 메어놓고 거기서 이제 마부들이 모여서 나라의 정사를 논하고 의, 의, 의논하던 곳입니다. 그게 이제 하마평이라고 해요. 그 하마라는 게 아래 하자 말마자 앞 평론할 평자입니다. 거기에서부터 어, 그 단어가 유래되기 시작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예, 그 하마평에 올랐어요. 백종원 그 뭐냐 요식업계의 그 어, 뭐야 성공한 사람으로서 그 백종원이를 그 우리 당에 영입을 하자, 이런 그 얘기도 잠깐 나왔습니다. 제가 들었어요. 음, 들었습니다. 그게 우스운 얘기가 아닙니다. 그 원래 사업을 잘하는 사람이 정치도 잘합니다. 그 사업이라는 게, 에, 그 미시경제라고 시-, 어, 생각을 하면은 이, 이 나라를 우-, 운영하는 정치는 거시경제에 들어갑니다. 그 미시, 미시, 어, 미시경제에 들어가는 것은 사업을 잘하는 사람도 그 분야에서 완전히 그 성공하고 반짝반짝 그 빛나는 아이디어, 기발한 비-, 아이디어, 이런 사람들이 사업을 잘해요. 그 트럼프도 그 사업가 출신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거기에 비견할 사람이 백종원이다 이래가지고 그 정치계에서도 하마평에 올랐습니다. 말이 나왔습니다. 매스컴을 타고. 음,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어, 그런 사람을 영입을 해가지고 그 당 대표를 하든지 뭐 하든지, 어? 아니면은 그 공천을 주든지, 어? 다음 대통령 후보로 뭐, 어, 어, 물색해가지고, 어, 키, 키우든지 뭐 그런 방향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국민들은 새로운 그 참신한 사람을 원합니다. 원해요. 똑같은 사람을 몇 년, 몇 년, 몇 년, 몇 년 계속 보면은 싫증이 납니다. 그 결혼해가지고 백 년 해로를 사는 사람도 처음에 배, 결혼해가지고 백 년 동안 살면은 솔직히 말이지 싫증이 나요. 아무리 그 인고 부부고 아니고 궁합이 딱 맞는 부부라도 그 신선한 맛이 떨어집니다. 음, 신선한 맛이라는 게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그 대개 우리가 그 그런 그, 어, 그 그러한 이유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느냐. 그전에도 봤잖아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니까 아주 전 국민들이 다 그냥, 음? 전 국민들이 그냥 지지를 한다고 그냥 전폭적으로 지오, 지, 지지를 했잖아요. 그때에 그 지지를 확 끌어안고 분출시켜가지고 대통령이 돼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 이 국민의 열화 같은 지, 지지는 바다의 거품과 같아, 버블과 같아, 그 얘기입니다. 그것을 끌어안, 그 순간에 끌어안지 않으면은, 어, 그 용이 될 수 있는 그 순간에, 에, 그 기회를 잡지 못하면은 영원히 대통령을 할 수 없는, 에, 이제 상황이 와요. 그 이후부터 그 대통령이 처음 나온 저 참신한 인물을 보고 그렇게 국민이 대대적으로 전폭 지원을 했습니다. 그럴 때 그, 어, 바다에 그, 아, 용수섬 치는 음, 버블 같은 거품이 확 올라왔을 때 확 채서 안아야 대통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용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고부터 이제 그 사람이 국회의원하고 뭐하고 하다 하다 보니 자꾸 그 국민들로부터 어, 그, <laughs> 그 지지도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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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대통령을 못하고 주, 주저앉는 꼴이 되는 거 우리가 보잖아요. 내가 누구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낄 거예요. 느낄 겁니다. 그런 걸 우리가 엿볼 수가 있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국민들은 새로운 참신한 사람을 원합니다. 능력이 있고 좀 변화된 정치인을 보겠다, 그 얘기입니다. 맨날 나오던 정치가 나오면은 구태 정치다, 이 생각을 해요. 구태, 구태 정치는 국민들이 싫증이 난다. 그러니까 참신한 인물로 어, 신태 정치를 형성하라. 구태 정치는 물러가고 신태 정치를 형성을 해가지고 아, 한번 활기찬 반짝반짝하는 아이디어로 한번 국가를 견인해 다와, 이 얘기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걸 왜 모르시나요? 정치는 에, 권력과 정, 권력은 자식 간에도 나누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옛날에 그 중국에서는 그, 어, 그 왕후 제도라는 걸 두었습니다. 그래 한자를 보게 되면은 그 제후 제, 제후 제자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후라고 해요. 예를 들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형이 왕이 되면은 둘째 동생, 셋째 동생, 넷째 동생 이렇게 나라를 나누어 줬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나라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큰 형이 왕이 됐다. 그럼 둘째 형은 강릉 그 지역을 가가지고 네가 왕을 해라. 그러니까 어, 준왕입니다. 본왕은 본왕은 큰 형님이고 준왕, 그러니까 바로 어, 본왕 밑에 있는 어, 준하는 왕, 준왕이가 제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릉 지역의 한, 그 지역은 네가 맡아서 거기서 다스리고 왕을 해라. 결국은 맡으면서 형을 도와라. 그렇게 해가지고 제후국을 여러 군데 뒀습니다. 강원도, 경상도, 뭐도 뭐 이렇게 너무 넓으니까 큰형 혼자서는 통치가 어렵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를 나눈 형제니까 형제국을 형성해가지고 큰형 전체를 도와라. 그렇게 해가지고 참 처음에는 좋은 출발을 했지만은 결국은 그 형제 간에도 피를 나누면 안 된다는 것이 이 권력의 그 속성입니다. 결국은 제후국이 형을 잡아먹고 어? 제일 막내 동생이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후 앞으로 제후국은 없다. 그러니까 나 혼자 전체를 통치하겠다. 이 얘기 됩니다. 그거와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이 정치라는 것은 부모 자식 간에 그 나눌 수 없는 권력의 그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 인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지율도 소, 지지율의 속성이라는 게 권력의 속성하고 일맥상통하는 그 기력입니다.
음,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한자 한문 한학자라고 했잖아요. 제가 우스운 사람 같이 보이지만은 엄청나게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집에서 공부만 파고 살아온 사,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에 한마디 하는 거예요. 이것도 재미나게 좀 들으시면 합니다. 뭐 누구를 띄우겠다, 내가 누구누구하고 관련이 있다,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걸 연결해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거는 어, 여론화하지 말고 그냥 들으라. 어, 저의 그 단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저희가 이제 그 국민을 대표하는 그 어, 이야기를 많이 해요. 어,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트럼프는 그 백, 백종원이라는 그 사업가의 성공, 요식업계에 성공한 사람이 그 하마평에 한번 올랐습니다. 대통령 후보감으로 딱이다. 누가 얘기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원로 정치인이 얘기했습니다. 위기 때마다 아, 그 입당을 했던 분. 음. 그게 그 우스갯소리로 그 하마평의 입에 오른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아, 트럼프는 바로 백종원이 같은 사람이 나와서 정치를 한번 자기 사업을 하는 것처럼 그 개인 사업 하는 것도 경제 측면의 면에서 봤을 때는 미시 경제에 들어갑니다. 국가 경제는 거시 경제, 큰 경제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사업, 큰 사업을 해가지고 대성공하는 이런 사람들은 그 미시 경제를 어느 정도 경험을 쌓아봤기 때문에 국가 경영에서도 상당한 그 수완을 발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그 사업가 출신이잖아요. 그래요. 뭐 어느 나라 대, 대통령이 나오면 큰일 났다. 우리나라는 어떠, 어떻게 되느냐. 절대로 그 근본 기조는 바, 변화가 없습니다. 음, 약간의 차이는 있을 망정. 완전 그냥 백팔십 도 바뀌진 않는다. 아, 그 기틀이고 근본 기조는 그대로 흘러간다. 전 세계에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잠깐 예, 그, 그 말씀을 드리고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